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차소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도 작업하는 거 편하게 찍어서 공유해보고 싶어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작곡 브이로그라고 해가지고 올렸던 그냥 막 넷플릭스 보고 가사 끄적였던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봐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작업하는 거를 조금 더 편하게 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모티브를 좀 정해온 게 있는데 곡이 나올지는 역시 모르겠어요. 근데 너는 왜, 너는 왜 괜찮은지 늘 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기타를 가지고 써보려고 하는데 제 기타를 엄청 못 쳐요. 지금 튜닝도 돼 있나? 손톱이 너무 길어서 최근에 네일 아트를 없이 사이로 내게 돌아가게 만들어 내게 손톱 자를까? 손톱 너무 길어. 하, 손톱 자르고 올까? 손톱 자르고 왔습니다. 근데 손톱 잘랐는데도 못 치면 되게 그런데. 괜찮은 건지 아무렇지도 않은 건지 네가 있는 거를 눈을 가줘. 일단 코드 네 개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F 샵 마이너, B, E 코드, C 샵 마이너 이렇게 네 개를 돌려서 할 수 있는데 또 여러 가지 이런 식으로 아르페지오로 칠 수도 있고 이렇게 뭐 박자를 넣을 수도 있겠죠? 음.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 어, 코드 네 개로 이제 어떻게 박자를 할지는 또 선택을 해서 그 곡 분위기나 어, 내 마음에, 내 마음대로 하면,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얘랑 얘기를 하는 거야, 나 혼자 하는 거야. 정해야 되는데. 가사를 한번 씁니다.
넌 왜 괜찮은 건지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나를 보, 날 보며 웃고 있는 너. 나만 왜 아픈 건지 넌 아무런 관심 없이 모든 게 괜찮아 보여. 너를 사랑했던 이후로 나는 너에게 다 맞추려 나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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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사랑이 사랑이 식어버려서 너는 사랑이 사랑이 참 어려워서 나를 사랑하기엔 너무 어려워서 너무 힘들었겠다.
어떻게 할까요?
나는 우리의 사랑이 처음이라서 너의 사랑이 사랑이 더 간절해져 너를 놓아주기엔 너무 어려워서 아직 놓지 못했어. 음, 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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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기타를 베이스로 한 어, 코드는 네 개고요. F 샵 마이너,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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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C 샵 마이너 이렇게 네 개로 돌리고 박자는 그냥 둘, 삼, 사, 뭐 사분의 사 박자로 가고 음, 기타, 베이스, 메인 악기로 가면서 좀 신스를 넣고 그루브가 그루브 느낌을
사랑이 사랑이 식어버려가 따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이런 느낌으로 좀 메인 테마를 잡아서 갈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큐! 네, 저는 현재 아폴로 트윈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번에 누가 홈레코딩 어떻게 하는지 알려달라 하시는 분이 있으셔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이제 뒤에 어, 마이크를 연결을 해놨어요. 그리고 지금 모니터가 이렇게 켜져 있으니까 이 소리가 마이크에 수음되면 하울링이 나겠죠? 그래서 어, 이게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시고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모니터 뮤트 해주시고, 음, 어, 마이크를 팬텀 파워를 켜주셔서 마이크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켜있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여기 헤드폰 연결해서 들을 거예요. 가이드니까 대충 해봅시다. 어, 몇으로 해야 될까? 템포를 정해주고, 템포를 뭐 너무 머네요. 역시 너무 멀어요. 있는데 쉽지 않으네요. <laughs> 거의 이거 개그 유튜브야? 아, 이거를 찍으면서 녹음을 하려니까 엄청 어렵네요. 녹음한 거 들어볼까요? 엄청 작게 들어왔지만 박자 다 나가고. 저는 참고, 정말 기타를 너무 못 쳐요. 그래도 기타를 못 쳐도 작곡할 수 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고자. 그럼요, 기타를 못 쳐도 작곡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처럼 너무 못 치면 안 돼요. 가사를 이렇게 아이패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맥과 아이패드와 아이폰을 쓰는 앱등이인데 연동이 참 잘 돼서 좋아요. 아이맥으로 아까 다 써놨는데 벌써 이렇게 어떤 식으로 더 편곡을 넣으려는 생각인지 한번 같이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사운드를, pluck 사운드를 좀 넣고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 pluck 사운드 중에 아! 아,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또 한참 떠들었어요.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모르겠어. 베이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드럼 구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웜 스퀘어. 음, 이 사운드 마음에 드는데, 어, envelope를 좀 신스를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 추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뒤로, 신스는 뒤로 좀 뒤에 배경으로 빼놓을 거고요. 아, top note를 움직이면 안 되는데 제가 막 움직여가지고 최대한 top note는 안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처음이어서 내게
이런 식으로. 와, 지금 clap 아주 마음에 안 드네. 바꿔야겠다. 약간 나중에 일렉 기타가 짜랑짜랑 mute 이피로 일단 같이 가줄 거예요. 비는 느낌을 채워주겠습니다. 이 이피를 꺼내올게요. 화음을 위로 쌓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까 멜로디 하나만 있었을 때랑 화음을 좀 위로 쌓았을 때 느낌이 많이 달라질 거거든요. 그냥 일단 제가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히, 어, 아주 간단히 찍어 녹음을 했는데 한번 살짝 들어볼까요? 후렴만.
너의 사랑이 사랑이 식어버려서 너는 사랑이 사랑이 참 어려워서 나를 사랑하기엔 너무 어려워서 너무 힘들었겠죠. 나는 우리의 사랑이 처음이라서 너의 사랑이 사랑이 더 간절해져 너를 놓아주기엔 너무 어려워서. I still love you wherever you
음, 이제 verse도 만들러 가야겠죠? 기타도 다시 쳐야 되고 할 게 아주 많네요. 어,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죠? 그리고 후렴도 그렇고 이제 interlude 어떻게 갈 건지 뭐 이런 것들.
건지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날 보며 웃고 있는 너 나만 왜 아픈 건지 넌 아무런 관심 없이 모두 모든 게 괜찮아 보여. 음. 너를 사랑이 사랑이 식어버려서 너는 사랑이 사랑이 참 어려워서 나를 사랑하기엔 너무 어려워서 너무 힘들었겠죠. 나는 우리의 사랑이 처음이라서 너의 사랑이 사랑이 더 간절해져. 너를 놓아주기엔 너무 어려워서 아직 놓지 못했죠.
이런 식으로 일단 스케치를 해놓겠습니다. 뿅!